그래서 농심 레드포스가 원하는 구도에서 단단하게 라인전 이끌어가면서 한타 단계로 가도 밸런스도 좋을 뿐더러 기본적으로 상체 쪽이 또 힘이 되게 좋은 시너지가 나잖아요.
예.
거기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갱플랭크를 공략할지 전 이런 것도 좀 궁금하고요. 젠지는 이게 강팀이 할 수 있는 선택이라는 어, 생각이 들 정도로 갱플 같은 픽이 원래 리스크가 좀 있을 수 있지만 어, 상대 세주 잭스 콤비네이션 잘만 견디고 나면 그냥 우리가 찍어 누를 수 있다, 좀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실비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상대 트리스타나의 앞점프를 최대한 억제하면서도 마오카이 위치 찾아줘서 이 bottom과 top이 편안하게 라인 푸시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되거든요.
음. 네.
bottom 쪽은 오우 예, 점프 바로 뛰고 빙결 강화 묻혀놓고
한번 들어가면 스펠 바로 쿨하게 써주면서 딜교 좀 했는데 반격도 어느 정도 나왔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원딜 기준 서로 거의 반피 정도까지 체력을 소모한 모습이 보였었고요.
이 레벨만 먼저 찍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젠지거든요.
예.
그 동선도 좀 갈릴 것으로 보이는데 혹시 마오카이가 뭐 약간 이런 주도권 활용해서 상대 블루 쪽 들어갈 수도 있긴 하거든요.
예.
일단 여기도 싸움 계속 하고 있고.
네, 일단 네, 딜교 좀 많이 들어갔어요.
예.
그렇습니다. 나 딜라인 봤 계속해서 그 찔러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주 입장에선 열받거든요. 마오가 지금 내 정글을 들어와?
약간
계속해서 좀 패치가 진행돼도 되게 괜찮은 픽 중. 어,
우와, 진짜
어 top에서
어, 오, 오.
직접 상태네. 서로 빠졌는데요.
으
예. 서로 점멸도 빠지고.
예.
일단 잭스 입장에선 이런 식으로 갱플궁 빼주면은 나름의 역할은 하는 건 맞거든요.
음. 나 맞습니다.
보세요.
방금 콤보로 체력이 삼분의 이가 나갔어요.
또 세주아니 붙이면서 한번 과감하게 딜교.
예, 세전이 아직 오래.
음,
어, 이거 전면 뺐습니다.
뭐 나름의 성과를 낸 건 맞는데요.
오, 어디까지 가요, 초비?
예.
어
어디까지 가요, 초비?
아 지금 위의 상황이 만만치 않아서 세주가 아래 계속 보이면 그만큼 위가 좀 힘들다는 얘긴데요.
예.
쫓아오고 있어요 서로.
어...
마오카이 먼저 대기하고 있고요.
에...
아, 이거
아, 내가 그래도 쫓아가서
근데 딜교 자체는 잘했는데 이
네.
근데 이게 아
다음에 아,
아, 또.
진짜
아, 킬건열 백 퍼센트입니다. 뭐 위쪽 아래쪽.
네.
아, 그 여기는 그냥만 놔두면 아, 옆으로 피하고요.
그래도 일단 점멸 빼긴
아,
어, 벅, 벅,
했는데 많이 얻어맞고요.
예.
벅. 이거 뭐 달 거.
어,
어이구, 예, 그나마 포탑이 있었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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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하다 보니까 한번 세이브 해주려고.
예, 점멸도 사용했고요.
벌써 지금 피로 아, 오고 있어요. 어이구, 또 싸워요.
네, 어, 네, 또 위에서 이 대 이 쫓아가서
어, 아, 뒤쪽 대대해가지고.
고양이가 와서
최대한 쫓아가는데
오,
아 이러면
아 이러면 아 그래도 어떻게든 갱플이라도
얼마 이 대형은 안 되겠죠. 도란 도망가.
아, 너에게 닿기를 진짜 뚜껑
도란이 도망가면 거기
또 왔어요
열리네.
초비가 왔어요.
초비
이번엔 초비가 먹습니다. 아, 여기 또 아래쪽은 또 보죠.
아니 진짜 갈아버리면
이 대 이로 대놓고
예, 지우, 지우 맞대.
두두 두두 때리면 난리 났네요.
아우, 위아래 아, 육 대 영 떴어요.
아
아니 이게 젠지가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농심 레드포스가 보통 어 그래도 아직 안 끝났다.
어, 저렇게 한번 하다 하지만 도란이 그냥 튀어요.
역주행하거나 뒤로 빠지면
예.
애초에 아지르도 아래쪽이라 추격은 쉽지 않아 보이고요.
그렇죠.
어.
어떻게 검색하고 싶어도 너무 범위가 넓어요.
지금.
네.
그, 그리고 그리고 여기 네
오지도 않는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누구 있어요?
도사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지금
어, 대단해 맞고
어떻게
에 진짜 난리 나네요.
저 위에 딜라이트? 아.
와.
예, 이게 또 엄청 강한 옵저버의 특이잖아요.
네.
<laughs> 스킬 중 하나잖아요. 예.
예.
살짝 보였었어요, 근데. 예.
아, 그렇군요.
그래가지고 시너지를 내기 전에 애초에 피넛이 게임을 다 작살을 내가지고 그럼 이걸로 예.
네. 그럼 여기서 응징!
여기서 어떻게든 쫓아가는데 일단 점멸 있는 도란이거든요.
네, 궁극기도 있고요. 맞으면 풀고, 그럼 여기 그래도 예, 아,
그래도 씨씨 연계, 씨씨 연계. 예.
아, 아, 야.
아 여기서 한 명이 또, 아, 정말
고요. 깜짝 놀랄 거예요. 어, 어, 예.
인데 한 명이 더.
네, 그리고 카이사 날라올 수 있고요.
뭐야, 뭐야, 뭐야.
예, 아 그게 문제죠.
뭐야? 예.
빠질 수 있나요?
뭐야? 그래서 그나마
아, 안 맞았습니다만,
일단 인원이 부족하니까
어?
예,
근데 세주가 또 앞으로 달려들면 예.
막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고 이쪽
예, 일단 어, 토스각은
아,
이를 묶였어요.
튕겼고
점멸 뽑았고 계속 때리.
아이고
어이구, 아, 피넛이,
배다리
이거를 거의 초비가 피넛 입에다 넣었네요.
아, 뒤틀린 전진.
예.
<laughs>
그리고 이쪽도
그냥 때립니다.
그리고 든든도 위험해요.
든든. 야, 한 명이나 데려가자.
제발
제가 딜라인 너랑 아,
교환이라도.
진짜 젠지가 그냥 사방에서 득점하고 있는데 이거 농심 레드포스 어딘가 이런 거라.
그러면 페이드라도.
네, 아 페이지 잡는 거는 아,
아,
아
안, 아 소나귀에 진짜 잡힐 듯 말 듯.
진짜 게임 참 잘하네.
네.
네.
<laughs>
예.
<laughs> 와, 지금 아 만천 돌파했습니다. 글로벌 골드 차이. 어?
어딨어?
아, 근데 이게 예, 내 친구 그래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근데
불러야죠.
Help, help.
세주가 살살 붙기 때문에
예.
어우,
아, 이,
그래도
어, 한 번 더
아, 아 이건
그래도 그래도 투
그래도
어, 어.
투
잭세주 도망갔어요.
아, 근데 이게 내렸어요.
때리면 센데 잭스가 우와 혹시 이거 어떻게 좀 더 잡, 더 잡,
푹 찌르고 하지만 잭 잡았습니다. 혹시 하나 더 하나 더 아니 바로 다 왔거든요.
가능하면
좀 어떻게 줄줄이 줄줄이 소세지로 못 잡나요?
Help 누군가요? 트리 와요, 트리. 예,
줄줄이
그러면
두명 커트.
소세지로? 예, 이런 게 기회인데
트리스타나?
예, 세주는
근데 이게 바로는 없어서 예.
아, 어우, 어, 아, 아, 아.
이십, 아 십구 분 이십이 초. 어, 어, 예, 예. 한 번 더.
어,
아, 이게 들어갔네요. 아,
슬슬 막기 시작하는데
아, 그 예측 사격했겠죠? 앞으로.
잡았다.
오, 맞췄습니다.
어떻게든 잭스를 키우고 있긴 한데 늦었지만 그리고
예. 아, 피에스타 갈 수 있겠죠.
어, 네, 아지르 쫓겨요. 아지르 쫓겨요.
또 한 명 더 왔어요. 분노한 도란까지.
예, 저 그루밍에 걸렸을 때 살 방법이 없습니다.
십삼 대 삼까지 벌어졌고요.
그냥 들어와주면 차라리 한타라는 게 낫습니다, 농심.
예. 다음 지우 조심해야 되고요.
예.
아, 타워.
그러니까 뒤쪽을 잡아서 한번 이니시를 열어야 되는데,
예.
피에스타의 슈퍼토스가 필요해요, 지금은.
네. 그래서 이왕이면 갱플 없을 때, 그러니까 이런 거 좋아요.
아, 예.
일단 스타트는 했는데
직구. 근데 대자연의 마소.
근데 막 마오카이가 막았고 어 그리고 들어가고 아 근데 어떻게 좀 더 들어가고 싶은데 이게 갱플 궁 때문에
상황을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끌고 오고.
그렇죠. 달려
어?
어,
바쪽으로
드래프트?
들어갔어?
옆으로. 하지만 점프해버렸고요.
아 그러면
무사히 마치고.
그럼 이제 노출됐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어떻게 나가요?
아, 죽어야죠.
못 나가요.
전장의 지배자.
그 지우가 짱짱
네, 지우 쫓 지우를 쫓아가서 아직까지 따른다.
지우가 아,
아 베이스.
아, 아직까지 점프.
그리고
안 끝났죠?
네,
피넛은 그냥 피겨 스케이팅을 계속합니다.
계속 쫓아가서
그냥 계속 미끄러져요.
맞습니다. 정말 아까 예 미끄러지듯이 첫 킬도 먹었었고요.
예?
오, 지금 이십이 분.
길게 갈 생각 없다.
이십이 분.
오, 막을 힘이 있나요?
뚫어라 농심.
예, 니네 시너지 좋다며 막아봐.
이것이 일왕이다.
아,
그래서
아, 우물로 안 가면 죽는다. 예, 우물 가도 죽는다.
그만해라. 에.
많이 묵었다.
예, 넥서스를 깨면서 마무리 지을. 어. <laughs>
치즈.
그래서 뭐 리신인 듯한 마오카이라는 표현도 나왔을 테고요. 자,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와우.
그냥 너무나도 빠른 시간 내에 많이 벌었습니다. <laughs> 말도 안 되게.
예, 이십삼 분 되기 전에 지금 만 팔천 원 아니에요?
예.
차이가 이거?
예, 와.
아.
아무것도 없어.
가보자.
천천히. 한타 빼고 살아.
끝낼 생각도 해보자.
타워 먼저 가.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밀려 볼 사람.
나, 나요.
써봐도 <laughs>
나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 나 왜 오늘
비탑 쓰자. 끝낼 생각하자.
홀따바 박을게, 나오면.
세주 노플이야. 나 진짜 죽고 싶지 않아.
잭스 반격 없는데.
그냥 킬 주세요.
나 오늘도 이 킬이야? 잠깐만.
킬 줘야 돼.
기훈이 형 킬 줘, 기훈이 형.
아, 나 넥서스 막타 칠게 그냥.
네, 내가 쳐볼게 한번.
킬 줄게, 킬 줄게.
아, 아 넥서스 막타 칠게.
그거 한번 내가 가져가.
아, 아, 나이스.
아.
아무도 못 가져갔네.
야.